저기요. 저기요.
네.
왜 안 봐요?
아니, 냈다 카메라를 들이미는 사람이 어딨습니까? <laughs>
아, 오늘 그래도 씻었네.
어제 씻었죠, 어제.
아, 진짜?
응. 어, 세수도 안 했어요, 저는.
오늘 안 씻- 날것 상태, 날것 상태.
음.
아니, 저번 다마고치에서 우리 삼포하기로 했었잖아.
음. 네.
어때? 괜찮아?
아, 솔직히 약간 머리가 뽑힐 것 같긴 했는데 지금 좀 익숙해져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할만한 것 같은데, 삼 포.
그러면 그때 우리 다마고치 찍은 게 이 촬영일 기준으로 이 주일 전인가?
한 이 주 정도 된 것 같아요.
이 주, 오케이.
이 주 정도 진행했는데 어떤 거 같아? 습관화가 된 거 같아?
일단 삼 포까지는 그래도 좀 할만하다.
이 주 동안 산포했어?
이 주, 사실 이 주 동안은 아니고 진짜 진솔하게 말하자면 이제 일주일 정도는 삼 포를 정말 완벽히 했고, 아하.
어. 진솔하게 말하자면. 어허. 어, 최근 일주일. 어허.
그리고 그 전에는 약간 들락날락 좀 하다가 어, 이제 일주, 왜 일주일을 했냐면 그 이제 우리 데이터랩 카페에 그 공지 올라왔더라고요.
어, 음. 맞아, 이벤트.
음.
그 이벤트 보니까 아, <laughs> 일주일에 어차피 삼 포 할 거면 이 기간 좀 해보자 해서 그 기간을 딱 맞춰서 끝냈고요.
음. 아, 잘했네, 그래도.
음.
음.
그렇게 하니까 어때? 블로그 좀 많이 바뀌었어?
아, 근데 진짜 진짜 놀라웠던 게 방문자 수가 갑자기 훅,
음.
후.
훅 올라왔어. 진짜로.
어, 이 사람들한테 그래도 좀 보여줘야 하지 않을까?
음. 아,
몇이었는데, 원래?
어.
원래 제가 한 육백 정도 왔었거든요. 근데 이제 하루 뭐 일, 이 포씩 하면서 조금씩 늘었다가
음, 그때도 꽤 많이 왔었네.
음.
음.
어제 갑자기 엄청 많이 왔어요. 제가 그래프로 보여드릴까요?
보자. 어제니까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어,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오, 와, 진짜 많이 왔네.
진짜 많이 왔죠.
어, 정말 많이 늘었다.
그러니까 이게 다마고치 하기 전이 이 정도였고
지금,
어,
하면서 이제 포스팅을 하니까 당연히 올랐겠죠? 근데 오르고 삼 포 하면서 빠바박 오르다가 팍 하고 어제 갑자기.
음. 야, 확실히 디지털 노가다의 힘이란 이렇게 급성장했는데 아무 상관없는 거 알지, 지금?
음.
다마고치 투표 봤어?
아, 아, 아니요?
봤지? 봤잖아.
<laughs> 아니, 어제 이 조회수를 보고 누가 그걸 봤다고 해요?
어. 아니, 이번 다마고치 투표에 이 구독자님이 본래 키우던 계정 말고 아예 새로운 계정을 파서 키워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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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돼.
이런 투표가 일 위 했단 말이야.
음, 방문자 영 명인 걸 보고 싶으시대.
어.
아, 근데 그거 솔직히 인정이지.
어.
인정하는 부분이긴 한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이 계정 말고 다른 새 계정으로
음.
응.
일 일 이 포를 해야 돼. 일 일 삼 포는 좀 빡세니까 너, 너도 할 일이 있고 일 일 이 포로 우리가 키워볼 건데 괜찮겠어?
하루 이, 이 포 하고, 잉어 하나 하고,
음. 음.
어, 어, 본 계정에 하나 하고.
이렇게 하면은, 어, 어, 그러면은 할만할, 아니요.
음.
할만하잖아. 할 수 있어. 구독자님들이 원하는데 안 할 거야?
어,
아, 할 수 있죠. Yes, I can.
지금 우리한테 컨설팅 받고 싶어하는 사람이 얼마나, 얼마나 많은 줄 알아?
아, 그거 맞아요. 아,
으이?
그래.
네, 아, 이게 만지면 금 떨어지잖아요. <laughs> 갓질이 아니라 금가루 떨어지는 사람 옆에 두고.
아, 그래.
공짜 컨설팅, 어? 특히 우리 둘이가 공짜, 서- 공짜 설, 어.
맞아. 맞아, 동성아. 나 일, 일, 일 인 컨설팅, 아,
<laughs>
나 일 대일 컨설팅 얼마, 받- 얼마 받았는지 알지?
알지.
어.
거의 뭐,
어,
이거 말해줄 수 없으니까.
어,
어.
오.
기가 막히게 많이 받았어.
어.
너 공짜로 하는 거야, 공짜로.
진짜 많이 봤어. 어.
와우.
와우. 그리고 심지어 나 그거 거의 한 다섯 시간밖에 안 해줬어.
<laughs> 아, 진짜.
어, 그만큼 받고.
너는 이십사 시간 밀착 취재야.
어.
어.
<laughs>
내가 이제 널, 너, 너를 못 키우잖아. 그럼 앞으로 나는 이제 컨설팅 끊기겠지. <laughs> 어, 은퇴해야 돼.
은퇴? <laughs> 은퇴?
너가 안 크면.
어떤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어?
아니, 사실은 원래 블로그 이게 잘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응.
음.
하나 더 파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음.
펫 인플루언서를 하고 싶어가지고
음. 음.
어,
펫으로 하나 파자.
음.
서브 블로그를.
어.
펫, 왜 펫이야?
일단은 제가 본가에 저만한 등치의 개 한 마리랑, 음.
음. 너만한 덩치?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laughs> 그리고 제 반절만한 등치의 고양이를 하나 키우는데
고양이가 네 반절만 하다고? <laughs> 이야.
캥거루 아니야?
<laughs>
거의 개수대전이긴 한데, 어.
괴수들이다.
그 두 마리하고 이제 또 제 머리통만한 고양이를 하나 키우거든요.
음.
어,
아, 직접 키우고 있잖아, 그거는.
음, 음.
어,
근데 그 친구들의 간식이나
음.
음.
사료비를 좀 충당하고 싶어서 블로그로.
아,
어, 얼마 정도 나와, 한 달에?
일단은 세 마리 다 합치면 사료값만 그래도 십만 원은 쓰고 있어요.
음. <gasps> 진짜?
예.
야, 거의 사람이네. 쌀값이네.
어, 쌀값이고, 그리고 십만 원에 간식값 더하면은 한 십오만 원은 잡아야 되지 않나.
그리고 편집자 간식까지 하면은, 이야.
이야,
<laughs> 생활비가 얼마야.
어쨌든 한 마리는 오만 원씩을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십오만 원 정도는 세이브를 하고 무조건 그 외에 뭐 장난감, 그 외에 뭐 목줄,
어. 어, 어. 장난감도 많이 필요하지.
목줄.
예, 그런 거는 또 금방금방 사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아, 어쩔 수 없다. 그러면 펫 블로그 해야겠다, 그치 형?
음,
그럼 우리 목적을 펫 블로그 이제 협찬 받는 거. 이 펫 간식이나,
어, 협찬,
음,
간식이나 이 장난감 같은 협찬 받고, 아, 기왕이면 뭐 인플루언서도 돼서
어,
음,
원고를 받으면 좋잖아.
어, 어,
맞아.
거기까지 우리가, 어? 또 쭌이덕이랑 쫑이가 있으니까.
어,
맞아, 맞아,
맞지 형?
그럼.
네가 저번부터 알려달라고 했었잖아, 블로그.
맞아, 맞아.
어, 석준이 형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근데 우리가 맨날 안 알려줬잖아. 왜냐면 돈 내고 배운 사람이 많으니까 어떻게 너가 편집자나 혜택으로 어떻게 그냥 알려주겠냐.
음.
근데 이번엔 다마고치라는 컨텐츠가 있으니까 공짜로 알려줄게.
아, 진짜 다?
어, 어, 이제 드디어 너한테 알려줄게, 블로그를.
정말 다?
그래, 이제 괴물로 키워보자.
<laughs>
어,
아, 진짜 다? 그냥 공짜로?
아, 그럼 정말 공짜로 다 알려줄게.
아, 진짜?
어.
여러분 들으셨죠? 이제 저한테 오시면 돼요. <laughs>
<laughs> 이제 진짜 싹 다 알려줄 테니까 블로그 그 계정 하나 파서 제대로
응, 응.
음.
한번 키워보자.
하루에 열 개씩 가능한지. 농담, 농담.
<laughs>
<laughs> 겨울인데 식은땀이 나네.
어.
아니, 일 일 이 퍼센트로 충분히 성장할 수 있으니까 우리만
<laughs> 음.
음.
믿고 달리자.
아유,
가보자.
가자!
가자.
가자이.
윙크. 아. 아, 능능이 지금 어디 가십니까?
저 병원 가야 돼서요.
지금까지 널 만든 너의 사랑을 기억해. 나의 지난 과거가 초라하지 않게 넌 잘 지낼 거야.